오늘 원래 이제 이 시간 이렇게 잡혀 있었던 건 아니죠?
네.
<laughs> 아, 예.
갑자기 잡혔어요, 아침에.
뭐 좋은 또 이렇게 또 한국하고 중국하고 이렇게 또 좋은 교류. <laughs> 이게 학생들 이런 게 한국 학생들을
예. 그렇죠. 우리 한국 학생들이 이제 우리 발해대학에 들어가서 예. 지금 저기 우리 아드님도 재학해 지금 다니고 매일 학교에 들어가고요. 근데 저희는 이제 학교 자체가 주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사실 제가 이제 사인만 해도 야, 내가 법적 효력이 있는데 우리나라 국내에서는 또 총장님 사인을 또 필요로 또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또 총장님 사인 하나 더 해서 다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고 하고 지금 이게 환경 문제입니다. 중국에서 그 뭐야 그 천연 원료인가요? 무슨 원료? 그 원료로 되면서 환경 문제 발생돼 있고 거기다가 음식물 문제는 이게 더 처리가 심각한 상황이죠. 그러니까 앞으로 그 미래니 아마 먼저 그 교두보를 이렇게 설명하는 그런 역할이 되지 않을까 싶군요.
이제 저희가 이제 중국에 지금 회사가 중국 시장이 워낙 크기 때문에 중국에 지금 진출한 지가 약 1년 가까이 됩니다. 중국이 이제 세계 시장의 어떤 그 교두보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중국도 이제 연간 한 5억 톤 정도의 쓰레기가 나오더라고요. 그 중에 2억 톤 정도가 음식물 쓰레기고.
환경이 제일 중요하죠.
예, 가장 중요하죠. 예, 그게 중국으로 가면 아마 중국의 환경 쪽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청도에 이제 지사가 있어요.
아, 예.
예, 그 맥스타라는 예, 한국 그 백화점 내에 있거든요.
아, 예, 예, 예.
예.
청도에는 뭐 한국인들 많죠. 또 중국 애들도 우리 애들과 맞문질러서 발해대학 애들이 근무를 한다라면은 그 서로 이게 존재하는 자체가 믿음이 가기 때문에 사업이 이렇게 전파하기 용이한 거죠.
대표님하고요. 그래서 이제 날짜를 잡아서 뭐 이달 말이 됐든 아니면 다음 달 초가 됐든 이제 본사에서 이제 그 MOU 체결하는 거로.
예, 예. 예, 예. 예. 빨리 해주시는 게 좋은 게 뭐냐면요.
예.
제가 이제 나가게 되면은 그 관련되는 사람들을 우연찮게 만나게 되더라고요. 뭐 여러 분야가 연결이 되더라고요. 다.
예.
뭐 시정부에서 하는 뭐 복지시설이라든가 이런 데도 다 되고, 13일 날 갈 때는 지금 그 시정부가 운영하는 그 복지시설에 노인 요양시설하고 어린이로 보호시설 의사가 있어요. 한 발원지예요. 거기 국가주석도 가서 여러 명 한 달씩 쉬는 데인데 그런데 지금 우리 학생들이 좀 와서 실습해라. 앞으로 이제 그쪽에 한국인들이 많이 찾아올 것이다. 중국의 그 재력가들이 그 한국 관련된 그 물건들을 의류라든가 뭐 관련해서 직접 그 중국 대륙 안에서 지금 내륙 지방으로는 한 물건이 없대요. 전체를 다 개발을 하는 그런 권한을 가지고 있어요. 학교 보고 행정원만 다 놓는데 중국은 그 아파트를 지면은 아파트 사고 나서 그 내부는 자기가 꾸며야 돼요, 내장을. 근데 이제 거기까지는 이제 이렇게 적을 수는 없지만은 한번 그런 사람들 여기 올 때 여기 들어오면은 이 안내도 방문해 하게 해드려서 직접 보시고 아파트 여기 있다. 사실 그 영상을 좀 찍어가려고 그래요. 그래서 가져가지고 가서 좀 보여주려고 해요.
미랜 화이팅!
지금 파주에는 그 발해대학교 한국교류처가 들어와 있는 겁니다. 2010년부터 들어와 있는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 유학생들이 중국 유학을 가는 거는 모두 그 외국인 과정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 그 중국 대학 전체 대학에서는 유일하게 우리 발해대학교 한 군데만이 그 우리 모든 한국 학생들이 중국인 본과라는 것은 중국인 학생들이 공부하는 과정입니다. 그 과정에 우리 한국 학생들이 똑같이 수업을 받고 졸업하는 과정을 만들어서 지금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곳에 의미가 있냐면은 지금 중국과 한국과의 그 관계가 가까워졌을 때 상당히 그 우리나라의 그 과거 역사의 부를 또 심지어는 일본까지도 식민지화할 수 있는 그런 부를 창출해내드렸는데 지금 가장 중요한 시기로서 실제 중국과 한국의 실제 다리가 될 수 있는 종자를 배양하고 있는 학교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그 발해대학교가 중국 학생들과 똑같이 중국 학생들과 관시 형성, 학연과 우정이라는 관시 형성을 가지고 졸업을 함으로써 앞으로의 그 한국과 중국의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그 학교가 바로 중국 발해대학교입니다. 보아해대학교, 발해대학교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부천의 명소 브런치 카페 커피 전문점 베스코.
250평의 국내 최대 매장에 걸맞는 다양한 테마형 독립공간. 베스코의 모든 좌석은 룸 형식으로 되어 있으며 격조 높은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서비스 면에서도 최고를 지향하는 베스코. 직접 구운 베이커리가 무료로 제공되는 등 차별화된 서비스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일류 바리스타가 내리는 양질의 커피와 다양한 수제 브런치, 그리고 생과일 주스는 물론 차별화된 눈꽃 빙수와 아이스크림을 자신있게 선보입니다. 고급 커피점의 베스코, 고급 브런치의 베스코, 최고의 고객 만족도 베스코. 실속 있는 가격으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겠습니다. 상담 문의 010-5216-7284.
저희 다단 미용실은요, 최소의 시간으로 최대 연출을 빨리빨리 해드리니까요. 저희 다단 미용실 많이 애용해주세요.